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그 세계는 왜 한류에 열광하는가 한과 한에 대해서인데요. 또 마침 오늘 또 칸 국제영화제에서 그 박찬욱 감독과 또 송강호 씨가 감독상과 남우주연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뭐 가히 문화의 힘이 이제 한류의 힘이 세계에 이제 드러난 또 한, 또 한 번 드러나는 그런 시간인데요. 그런 내용들, 왜 한류는 무엇이고 또 그 원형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 강의를 바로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화의 힘 하면 늘 생각나는 게 뭐냐면 백범 김구 선생의 나의 소원을 많이 예를 듭니다. 그래서 김구 선생의 나의 소원에서 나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길 원한다. 오직 한없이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에서도 이제 한번 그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그 내용을 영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문화대상이라는 시상식이 사실 저한테도 굉장히 어, 어떻게 보면 신선하기도 하고 새롭기도 합니다. 많은 문화계 종사자분들이 여기 와 계신데 어, 이런 말이 가장 생각에 먼저 나더라고요. 김구 선생님이 하셨던 오직 갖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라고 하셨던 말씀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어, 문화라는 것은 실로 그 어떤 물리적인 힘보다 모든 경계를 무저, 무너뜨리는 가장 강력한 무형의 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단 제가 종사하고 있는 음악뿐만이 아니라 국악, 뮤지컬, 드라마, 연극, 무용 등 모든 문화 장르의 팬이자 혹은 소비자로서 어, 그리고 이 문화들이 제 곁에서 숨을 쉬고 있고 제가 이 문화를 향유하면서 제가 사람으로서 사람이 사람다워진다고 생각하고 또 제가 하는 음악에도 많은 영감과 영향을 주고 있는 아주 강력한 사람을 사람으로 사람답게 만드는 그런 힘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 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 게 바로 문화의 힘이다 라고 했습니다.